주흘산 100번 오르니 이 안이 즐거우랴.
저희 꼬부부부 오늘 문경새재 왔습니다. 이곳 문경새재는 조선시대는 국방 방어의 길, 그리고 관료의 길, 그리고 선비의 길이었습니다. 오늘은 그중에 첫 번째 주흘관. 저희 오늘 주흘산에 갑니다. 함께 가실까요?
무슨 박혀? 진짜 빡시게 올랐는데 계단도 빡셔.
끝이 없네, 계단이.
끝이 안 보여.
어.
아, 힘들다.
옛날 조선시대 선비들 과거급제하는 길 힘들었습니다. 그만큼 어려웠습니다. 오늘 그 길을 갑니다.
꼬부부부 오늘의 코스입니다. 지금 여기 제1관문 주흘관 1관문을 시작해서 저희 여궁폭포, 그래서 대골토 주흘산 1075m 주흘산 찍고 그대로 원점회귀 하겠습니다. 통원 시간은 5시 정도 보고요. 저희는 한 6시간에서 천천히 놀면 7시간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주흘산, 문경새재 주흘산 갑니다. <laughs> 키가 작다. <laughs> 자기가 옛날 선배님보다 훨씬 키가 작다야. <laughs> 너무 작다 키가.
주흘산은 경상북도 문경시에 있는 산으로 소백산맥의 주축에 있습니다. 문경의 진산인 이 산은 우두머리 의연한 산이란 한자 뜻 그대로 문경새재의 주산입니다. 2024년인 여름 그 길을 저희 부부가 함께 걸어가고자 합니다.
지금 이곳은 문경새재, 옛날 과거 보러 가시던 선비님들이 걷던 길입니다. 이 길 중에 죽령이 있고 추풍령이 있는데 이 문경새재길을 제일 좋아했대요. 왜냐하면 추풍령은 낙엽처럼 쭉 떨어지고요, 죽령은 쭉쭉 미끄러지고, 이 문경새재는 새가 저기 넘어가기 너무 힘들어서 저길 넘어가면 그만큼 힘든, 아주 힘든 고난을 역경을 넘는다 해서 과거에 급제한다 해서 여기 문경새재길, 옛날 선비님들의 최고의 인기길이었답니다. <laughs> 같이 갑니다. 오늘도 갑니다.
제1관문 주흘관을 지나자마자 바로 오른쪽으로 꺾어집니다.
주흘산 4.5km 갑니다. 4.5km. 두더지구나. 두더지. 두더지가 몇 마리 들었어. 제가 주차장에서 한 30분 정도 걸어오시면 이제 삼거리가 나옵니다. 하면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여궁폭포에서 주흘산 정상까지 3.8km고, 왼쪽으로 가시면 해도사 쪽에서 주흘산까지 3.5km입니다. 저희는 여궁폭포, 폭포를 보면서 가야 되기 때문에 3.8km를 갔다가 내려올 때는 이쪽으로 내려오겠습니다. 그래서 갈길에서 오른쪽으로 합니다. 여궁폭포 가자. 아, 시간 얘기 안 했다. 8시 40분입니다. <laughs> 우리 아까 주차장에서 8시에 간 거야.
응.
오, 가리하면서 입기 좋을 것 같아. 오.
이것은 7명의 선녀들이 여기 와서 목욕을 했다는 곳입니다. 여인의 아랫도리처럼 딱 예쁘다 이래서 그래서 여궁소파랍니다. 와, 와,
경사도가 만만치 않죠?
와, 이 해구스까지 가는 길도 이게 완전 깔딱이 깔딱. 육상 같으면서도 깔딱이 깔딱.
예.
아, 그래도 시원해요 지금.
등산하기 참 좋은 날씨입니다.
맞아, 등산하기 시원하지.
시작이 반이라는 말 딱 맞습니다. 새해가 엊그제 같았는데 어느새 7월. 눈 깜짝할 새 두툼하던 달력이 얄팍해졌습니다. 하지만 덧없는 세월이라 슬퍼하지 말자고요. 잎새들은 더욱 푸르고 꽃들 지천에 널리 아름다운 세상. 두 눈 활짝 뜨고 힘차게 걸어가야 합니다. 장렬한 태양 아래 몸 드러내는 정확한 시간. 마음의 빗장 스스로 풀고 사랑해도 참 좋은 7월이 지금 우리 앞에 있습니다.
꽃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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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길 걸으라고 꽃띠를 잔뜩 잔뜩 리본을 묶어줬네요.
청춘을 돌려다오.
자, 그래서 이제 왼쪽은 해구스하고 저희는 일단 내려오면서 둘러보겠습니다. 지금 바로 이제 주흘산 정상으로 2.5km 오른쪽 쫙 우틀합니다, 우틀. 오, 지금 여기 주흘산에 야생화 피었습니다. 너무 이쁘다. <laughs> 이야, 넘어가시라고 <laughs> 등산객분도 넘어가시라고 길도 터주셨습니다. 숲속길을 되게 예쁘게 통과하고 이제 계단길 올라갑니다. 아유, 아유, 여름산으로 참 좋다 이게.
강추죠?
와,
여름산 강추드립니다.
와, 소나무도 이뻐. 봐봐, 저기 올라와봐.
예.
아, 이쁘다.
시원하고
응. 아, 이쁘다.
오래된 소나무가 많구나 여기.
원래 월악산 줄기가 소나무 줄기들이잖아. 너무 예뻐. 여기 소백산하고 연결돼 있고, 이 주흘산과 주경산은. 오, 와, 소나무 봐. 그러니까. 아, 멋있다.
잘라서 놔야 돼. 휘 돌린 거 빼고.
아이고, 이 하늘은 또 왜 이렇게 이쁜가.
<laughs> 저희가 해구사에서 주흘산 제1지점까지 지금 한 50분 걸렸습니다. 50분. 와, 그 정도 계속 경도를 높여요. 아, 이제 쉬운 사람 없어. 아, 힘들다. 아, 힘들다. 주흘산 100번 오르니 이 안이 즐거우리야. 여기 써있습니다. 여기 샘터. 저도 여기 샘터 물맛을 보겠습니다. 아이고, 아, 힘들게 올라왔으니까 물 먹어야 돼. 근데 어제 비가 와서 물이 조금 뽀해. 물이 조금 뽀얗게 한데 맛봐볼게요.
입만 헹구고 버리세요.
싫어. 그래도 약수물 맛 나.
그럼 빗물이지 뭐.
자기 먹을래?
안 먹어.
왜? 나도 먹어. 안 먹어?
물갈이 배앓이 할까마.
배가 생기다 말았어. <laughs> 근데 계단 시작이야. 이제 샘터 옆으로 또 이제 계단이 바로 시작됩니다. 샘터 바로 옆에. 물 목 축이고 계단 올라가라. 이제 그 얘기인 것 같아. 가자. 주흘산 정상. 갑시다. 숲속을 헤쳐갑시다. 계단이 굴 같아. 굴, 계단 굴. 굴 계단, 굴 계단.
계단이 끝이 없어요. 이게 999개라는 얘기야?
모르겠어. 이정도는 아직 없어. 자기야 세면서 와. 무슨 밖에 안 나. 아, 진짜 빡시게 올랐는데 계단도 빡시야. 아, 끝이 안 보여.
끝이 없네, 계단이.
아, 힘들다. 자기 안 힘들어? 안 힘들어.
높지가 않아가지고 계단이.
또 찍어봐. 또 시간이 봐. 여기 한 3번 쉬었다 가야겠다. 한 3번 쉬었다 가야겠다. 아, 올라가 힘들다.
내가 마늘 까느라 힘들어서 그래. 마늘 세접 다 까고 다 찢고 그 지금 너무 힘들어.
자기가 했냐? 똑바로 말을 해. 자기가 했어?
같이 했잖아.
내가 했지.
같이 했잖아.
그래, 같이 했다고 자.
같이 들어. 아, 힘들어. 나 못 올라가겠어. 자, 세 번째 주저앉았습니다. 아, 계단 왜 이렇게 많아. 아, 계단 많아서 처음 봤네.
자기는 내려가서 자, 편의점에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아, 지금
슬러시 먹고 있어. 나 얼른 갔다 올게.
세 번째 주저앉았습니다. 그래도 가야지. 산 사람 말이야. 산 왔으면 정상 가야지.
하산에
아, 끝이 안 보여. 계단이 안 끝납니다. 올라가도 올라가도 계단이 안 끝납니다. 와, 진짜.
질려불었어.
계단이 안 끝나. 와,
주흘산의 999개의 계단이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인내심 됐다, 인내심. 계단 끝났다. 와, 이 1000개의 계단 끝났다.
와, 계단 끝!
끝났다, 계단.
끝! 아휴,
힘들다. 힘들다.
끝났습니다.
흙길이 불어, 흙길이. 자기 좀만 가면 돼. 여기, 우리 여기고, 주봉 여기야. 전자문을 저렇게 하면 주봉이네. 힘내자, 힘.
많이 했다.
30분만 하면 될 것 같아, 30분.
저기서 전자문에서 한 바퀴 돌아야 되네.
그죠? 지금 전국의 모든 큰 산들은 이 네이버에서 위치 GPS를 지도를 다 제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트랭글 안 켜도 이 길이 정확히 표현이 돼 있어요. 샛길 같은 것도 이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아니, 네이버 지도 보고 올라가셔도 네,
그렇지. 내 현 위치가 어디고 어떻게 잘 가고 있는지 이게 정확히 볼 수 있네.
웬만한 거 다 지금 정보를 제공해주기 때문에 이거 보고도 충분히 어느 정도 안지 파악이 가능해요. 잘못 나가면은 여기서 붕 떠 있어요. <laughs> 붕 떠 있어요, 붕. <laughs> 자, 이제 가자. 그렇죠. 또 가자. 그 깔딱 계단 끝나고 지금 능선길 지나다가 다시 한번 또 예쁜 계단길 또 나옵니다. 근데 이 주흘산은 숲이 굉장히 아름다워요. 정말 여기는 여름산으로 진짜 강추 같아요. 시원합니다.
정상 바로 전에 그 영봉까지 1.2km였거든요. 네, 이 영봉이 원래 주흘산의 가장 높은 봉우리인데 지금은 주봉이 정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정상 역할을 한 주봉으로 갈게요. 그래서 자기 갔다 와. 갔다 와.
갈등 생기네. 아, 난 가고 싶은데.
정상! 정상! 아, 주흘산 정상이다. 어머, 왜 이렇게 예뻐, 정상석이? 어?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와, 왜 이렇게 예뻐요, 정상석. 와, 세상에. 아, 귀염이.
응.
와, 진짜 보고 싶었다. 와, 진짜. 주흘산 보고 싶었어요, 진짜로. 안녕. 와, 기가 막힌다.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와, 아, 야.
너무 늦으신데?
이렇게 내려갔다 이렇게 올라간 거야. 지금 정상에 가만히 앉아있으니까 오늘이 6월 말인데도 추워져요. 진짜 좀 썰렁해져요.
응, 추워요. 올라올 때도 땀도 나면서 또 춥기도 하고.
원래 충청도 쪽 산이 여름에는 산 타면 진짜 너무 더운 산인데 오늘은 어제 비가 왔기 때문에 너무 시원합니다. 정말 시원해요. 왜요?
산 정상에 올라서면 운달산과 그 왼쪽으로 멀리 소밭산 등이 이어집니다. 남쪽에는 백화산, 서쪽에는 조령산으로 그 view가 어마어마하게 아름답습니다.
아, 저도 저거 타고 싶은데, 저 암릉 타고 싶은데. 저희 주흘산 정상에서 이제 점심 맛있게 먹고 12시 10분 하산 들어갑니다. 아까 여기는 11시 10분 정도 도착했고요. 정상에서 1시간 정도 놀다가 지금 이제 내려갑니다. 안녕. 다음에 또 봐요, 주흘산. <laughs> 또 올게요. 갑니다.
내려오는 것도 우아하게.
우아하게 아니라 굉장히 힘들어 보인다.
<laughs> 우아하게.
무릎 털리는 소리가 들리는데 여기까지.
우아하게 내려오는 거야, 자기야. <laughs>
우아하게 뒤로 내려갑니다. 우아하게.
아주 많아. 주흘산 정상에서 저희 이제 여기 해국사까지 1시간 20분 만에 내려왔고요. 이제 저희 해국사 잠깐 들렀다가 같이 구경 한번 가볼까요? 보고 싶습니다.
이곳 해국사는 고려말 홍건적이 쳐들어왔을 때 공민왕이 난을 피해 이곳에 머물렀던 일화로 유명한 절입니다.
어야, 어이구 예뻐, 예뻐, 어이구 예뻐.
아이고 이쁘라. 어여 어여. 응, 응. 아이고. 큰애가 생겼냐. 응? 깜짝이야 진짜. 너 저리 있어서 그런가 얼굴도 이렇게 순해요. 어야 어야 어야.
대운동이 자기인데 못 들어가겠어. 무릎이 떨려서 못 들어갈 것 같아. 그냥 밑에서만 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가서 잤네? 안녕. 너. 우와. 우와.
이 나무의 구멍이 제 키보다 컸습니다. 조금 무서웠어요.
이제 저희가 정상에서 딱 이 표시인 데까지 제1관문 900m 여기까지 정확히 2시간 걸렸습니다. 중간에 잠깐 해국사도 들러봤고요. 이제 1관문까지 15분이면 내려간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마무리 15분 정신 집중해서 조심히 내려갈게요. 갑시다. 15분. 천천히 조심히 가자. 에이 힘들다. 여궁에서 위로 이렇게 돌길로 내려오시면 바로 이렇게 요 통나무 사이에 있는 여기 요 사이길로 내려옵니다. 길을 들머리 하실 분들은 여기에서 여기로 올라가시면 돼요. 바로 옆으로. 아셨죠? 저 이제 하산했습니다.
자, 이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아침 8시에 주차도 시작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올라갔다가 하산은 왼쪽 여궁휴게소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laughs> 청우 시간은 지금 2시 20분이고요. 저희 청시간 9, 10, 11, 12, 1시, 2시, 6시간의 산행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주흘산, 육산처럼 나무도 우거지고 밀림 같고 여름산으로 강추드리고요. 그 다음에 절대 쉬운 산은 아닌 것 같았습니다. <laughs> 여름으로 주흘산 오세요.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자, 일관문 가자. 일관문으로. 왔어. 나 과거 급제했어. <laughs> 나 과거 급제했어. 얼씨구 좋네. 얼씨구 좋아. 얼씨구 좋다. 과거 급제했어. 얼씨구 좋아. 문경새재는 과거 급제하는 곳이에요. <laughs> 안녕. <laughs> 함께하면 행복도 두 배야. 즐거움도 더 두 배고. <laughs> 저희 오늘 캠핑합니다. 지금 여기 월악산 송계 오토 캠핑장이고요. 저희는 A4에 있습니다. 근데 이 자리가 바로 뒤는 계곡이지만 여기는 월악산입니다. 저 앞에가 영봉, 중봉, 하봉입니다. 와, 오늘 월악산 더 예뻤습니다. <laughs> 월악산 갈걸. 아, 여기 송계 야영장은 월악산이 바로 이렇게 바라보입니다. 저기 영봉 있는 사람들 안녕하세요. 저 보이나요? <laughs>
오늘 하루 저녁 먹을 우리 보금자리입니다.
나 뒷모습 그래. 온봉. 소세지입니다. 스프링 소세지예요. 겁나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죠?
<laughs> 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뜨거워. 월악산에 해가 올라왔습니다. 안녕히 주무셨나요? 저는 캠핑장에 잘 잤습니다. 아, 바로 앞에가 영봉입니다. 뾰족한 게. 지금 월악산 위로 태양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 행복한 하루, 그리고 아무 일 일어나지 않는 평상시와 같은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 월악산에 여인의 모습이 누워있는 모습이 그대로 나와버리네, 그지? 저 얼굴, 코, 그지? 입 있는 데에다가 홀로 가슴에다가 이렇게 똥배에다가
아저씨 똥배는 빼고 아랫배라 그래.
그대로 나오네. 누워있는 모습이 나오네. 딱 접으면 조그매.
비도 안 맞고 위에.
응, 딱 접으면 조그매. 좋아.
이거 타프 대신 더 사야겠다. 그지?
응.
타프에 지나네.
저 하나 있으면 좋지.
비도 안 맞아.
응.
단점은 저 안에서 숯불 못 구워.
아, 근데 이게 좋더라.
뭔가.
소리도 안 들리고.
그지? 방금 나 깜짝 놀라서 물소 되게 클 줄 알았거든? 막 조금 들렸어. 밤새 푹 잤어.
그리고 텐트 공간이 넓으니까 와, 이거 뭐 한 4명, 5명까지 잘 수 있어.
응. 자기 이리 굴러고 저리 굴러고.
응, 굴러다녔어, 난.
난 침낭 써 있었고 쏙 들어서 하나도 안 움직였네. 라면을 어디다 여기서 끓여볼게. 그지?
응.
그래서.